명제의 정의는 뭐랬어요? 참과 거짓을 주관이 아닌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sentence, 문장을 우리는 뭐요? 명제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가 조건 명제는 조건이다. 예를 들어서 x는 1보다 크다라 하는 이런 명제를 준다면 x 여보면 참인지 거짓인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x 2여면 참인 명제입니다. x 3여면 참인 명제, x 1여면 거짓인 명제, 이런 1보다 크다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와 같이 명제 px가 definition 7입니다. 자, 명제 px가 x 값에 따라, 명제 px가 x, 그렇죠? X 값에 따라 참과 t와 f가 참과 거짓이 결정되는 그와 같은 명제를 conditional statement, 그러니까 조건 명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조건 명제는 x 값을 넣어봐야 참과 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통 denote, notation 하기를 쓰기를 조건 명제 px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조건 명제 px가, 조건 명제 x가 1보다 크다 했을 때 x 값을 넣어봐야만 참과 거짓을 결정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X 자승 equal 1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명제입니다. 이것도 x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면 참이지만 다른 거 여면 거짓입니다. 그래서 x 값에 따라서 참 거짓이 결정되는 그런 명제를 우리는 조건 명제다. 사실 우리 수학 문제에서 참 거의 다 조건 명제죠. 근데 여덟 번째 definition은 뭐예요? 여기에서 이 조건 명제에서 참이 되는 x를 싹 끌어 모아놓은 집합. 그러니까 어떤 집합 P가 있는데 이 P는 x들의 모임으로서 조건 명제 PX가 참인 T인 X를 싹 끌어 모아놓은 집합. 이 집합을 무슨 집합이라 했냐면 진리 집합.
혹은 해집합이라고 얘기합니다. 진리집합 또는 해집합이다 얘기해요. 만약에 x자승 equal 1이라는 2차 방정식 줬을 때 이 명제의 해집합은 뭐냐? 바로 마이너스 1과 1만 참이 나오면 거짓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이런 밖에 없어요. 다음 2차 방정식 해집합 구하라. 바로 해집합이 조건 명제 진리집합입니다. 그 2차 방정식 자체가 조건 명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집합을 진리집합 또는 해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조건 명제는 한마디로 x 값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결정되는 그런 명제를 조건 명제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명제 x자승 마이너스 3x 더하기 2 equal 0 진리집합 혹은 해집합 구하라 하면 요걸 제로하는 점은 뭐예요? 분명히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과 2가 되죠. 해집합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명제는 x 값에 따라서 참 거짓 결정되는 명제. 자, 이제 거기에 반해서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전칭 명제와 존재 명제에 대한 얘기를 정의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x제곱이 1, 0보다는 크기나 같습니다. 합니다. 여기에 모든 실수 x에 대해 x자승 0보다 크다. 0보다 크기나 같다. 그러면 분명히 x를 실수하면 무조건 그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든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 명제는요, x가 여부나 안 여부나 이 명제는 참인 명제입니다. 만약에 모든 A, 모든이란 말은 영어로 arbitrary라는 뜻인데요. A 거꾸로 쓴 겁니다. 모든 마이너스 1과 0와 1이라 하는 이런 집합이 있습니다. 이 집합 안에 있는 어떤 x, 모든 x, x자승 equal 1이다 했을 때 사실 마이너스 1려면 만족하고 1려면 만족합니다. 그럼 제로면 만족합니까? 안 되죠. 이런 명제 줬을 때 이거는 뭐예요? 거짓이 되는 거예요. 왜? 모든이라고 한 분 붙었으니까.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전칭 명제에 대한 얘기를 정의를 하겠는데 뭐가 전칭 명제냐 하면 definition 9를 한번 보세요. 자, 전칭 명제는 여기에 arbitrary, A 그거는 이 모든이란 뜻, 모든, 어떠한, 모든 x contain universal set. X에 있는 모든 원소에 대해서 X에 있는 모든 원소를 끌어왔을 때 그래서 명제 PX다. 이런 명제를 줬을 때 이 명제의 참과 거짓은 뭐에 의해서 결정되냐면 요 명제 PX의 진리 집합에 의해서 구합니다.
그런데 이 명제 PX는 뭐냐? 이 명제 PX의 진리집합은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봅니다. 자, 이 명제 진리집합이 이 명제 진리집합입니다. 이 명제 진리집합이 이 전체 집합과 같으면 그 명제의 진리값은 참이 되는 거예요. 이 진리집합. 이 진리집합 P가, 이 명제 진리집합입니다. P가 전체 집합이 되면 그때 그 진리값은 참이 돼요. 그 명제 진리집합 P가 전체 집합이 되지 않으면 그 진리값은 거짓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요런 명제를 뭐라고 하면 전체를 다 칭한다 해서 전칭 명제라고 얘기합니다. 전칭명제. 전체를 다 칭한다. 그래서 이걸 denote 하기를 우리는 아까 조건 명제 했을 때 조건 명제 PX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이런 것을 뭐라고 쓰냐면 명제 PX랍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조건 안 보고 명제 PX란 말이 나오면 이건 전칭 명제라고 알아야 됩니다. 어떤 걸 주의하냐? 명제 PX하고 조건 명제 PX는 다릅니다. 명제 PX와 조건 명제 PX는 다릅니다. 자, 그러면 요 전칭 명제에 반해서 definition 10번째. 존재 명제에 대한 얘기죠. 존재. 전칭 명제는 모든 어떠한 이미 그런 뜻입니다. 어떤 집합에 뭐 어떠한 원소를 뽑더라도 뭘 만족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존재 명제는 뭐냐면 어떤. 자, 보세요. 자, 어떤이란 말은 영어에 가면 exist. 존재한다 그 뜻 의미. 그래서 이를 또 어떤, 이렇습니다. 어떤, 이를 거꾸로 씁니다. 어떤 x에 대해서. 이 말은 어떤입니다. 어떤. 적당한 어떤. 어떤 x에 대해서, 전체 집합 안에 어떤 x에 대해서 명제 px다. 이 명제가 존재 명제인데 어떤, 다 더하는 얘기 아닙니다. 다 더하면 더 좋고. 집합 U 안에 있는 어떤 x에 대해서 명제 px라고 했을 때 이 명제의 진리 값은 그 명제의 진리 집합이 아까 전칭 명제는 말입니다. 전칭 명제는 전체 집합이 돼야 됐어요. 그러나 존재 명제는 그 진리 집합 P가 공집합만 아니면 진리값이 참이 됩니다.
그 명제의 진리집합이 공집합이 되면 그 명제의 진리값은 거짓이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전칭명제는 말입니다. 전칭명제는 진리집합이 전체 집합이냐 전체 집합이 아니냐 따라서 진리값이 참이냐 거짓이냐고, 요 존재명제는요. 존재명제는 진리집합이 공집합이냐 공집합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 진리값이 참이냐 거짓이냐 결정되는 거예요. 자, 부정입니다. 끌게요. 모든 X contain universal set에 대해서 명제 PX가 됩니다. 라는 이 명제의 부정은 어떻게 취하면 되느냐 하면 모든은 어떤으로 바뀝니다. X 전체 집합은 그대로 쓰고 PX의 부정은 not PX다 라고 얘기하죠. 자, 어떤 X에 대해서 PX입니다. 어떤 X에 대해서 명제 PX의 존재 명제의 부정은 뭐냐면 어떤 애 부정은 모든으로 바뀝니다. Not PX가 되죠. 예. 자, 그러면 필요 충분 조건에 대해서 공부해요. 필요 충분 조건. 지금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자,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에 관해서는 반드시 전칭 명제의 조건문일 때 한해서 필요 충분 조건을 명제 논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명제, 자, 우리 필요 충분 조건의 정의는요, 반드시 그 전칭 명제 됩니다. 전칭 명제 PX이면 QX다는 이런 전칭 명제로서의 조건문이 될 때 필요 충분 조건을 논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필요 충분 조건에 있어서 진리 집합은 뭐가 돼요? Not P or Q입니다. Not P or Q가 전체 집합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하느냐 이 말이죠. 그럼 예를 한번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명제 x equal 1이면 x제곱 equal 1이다. 이런 명제를 주죠. X equal 1이면 x 자승 equal 1이라는 명제를 주면 이 명제의 진리 집합은 뭐겠어요? 진리 집합은 Not x equal 1이 아니거나 x 자승 equal 1이 돼가지고 1이 아닌 모든 실수에서 x 제곱 equal 1이란 말, 1과 마이너스를 합치면 이건 모든 실수입니다. 이거는 모든 real number. 이거에서 전체 집합이 됩니다. 전체 집합이 되니까 이 명제의 진리 값은 참이 됩니다. 이럴 경우에 요 대전제 앞에 요 놈은 요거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왜냐하면 진리 집합이 전체 집합이니까 말 그대로 충분하다. 그래서 요거는 요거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라고 충분 조건 되겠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 명제의 진리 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요것이 여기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요런 경우에 첫 번째 앞에 있는 명제 PX의 진리 집합 P가 Q의 부분 집합 뒤에 되면 여기에 포함되면 이 말입니다. 그러면 not P와 Q, P 여집합 컵 Q는 전체 집합이 됩니다. 당연히 이 명제의 진리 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며 진리값은 참이 됩니다. 이래 될 경우, 알겠죠? 이래 될 경우에 PX는 QX이기 위한 sufficient condition, 충분 조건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충분 조건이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충분 조건은 전칭 명제에서 조건문이 되며 그 조건문의 진리 집합이 전체 집합일 경우에 그 진리값은 참이며 아울러 그때 대전제 앞에 그 대전제는 뒤에 소전제 PX는 QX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왜? 진리 집합이 전체 집합이면 진리값은 당연히 참입니다. 반대로 P가 Q를 포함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P가 Q를 포함하면 not P or Q. 그렇죠. P가 Q를 포함, not P or Q입니다. P 바깥쪽 컵 Q단 말이에요. 이래 되면 자 보세요. P가 Q에 포함되면 했어요. 이 전체 집합 안에 universe P가 Q에 포함되면 P 바깥쪽에 컵 Q니까 P 바깥쪽에 컵 Q 하면 전체 다 들어가지고 전체 집합됩니다. 그래서 진리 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면 진리값은 참이 돼서 이 명제는 충분 조건이고, 반대로 P가 밖에 있고 Q 안에 있다면 P 컵 P 여집합 컵 not P or Q니까 P 바깥쪽에 컵 Q 하면 요 부분이 빠지죠. 그러니까 전체 집합 되지 않으니까 진리값은 거짓이 되며 거짓입니다. 거짓이 되며 아울러 이와 같이 될 때 PX는 QX이기 위한 필요하다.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필요 조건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전체 집합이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필요 조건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P 집합과 Q 집합이 똑같을 때는 당연히 not P or와 Q 하면 전체 집합이 돼서 진리 집합은 전체 집합이 된 진리 값은 참이 되며 아울러 이럴 경우에 양쪽 다 참이 되니까 PX는 QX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필요 충분 필충 조건이다. 완전 조건까지요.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필요 충분 조건 알죠? 필요 충분 조건은 반드시 전칭명제가 될 때 전칭명제이며 아울러서 조건문이 될 때, 전칭명제로서 조건문일 때 필요 충분 조건을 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필요 충분 조건에 대해서 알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보면 역이 대우에 대한 이 명제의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다뤄보면, 자, 역명제, 이명제, 대우, 명제는 어떤 명제인가? 이거 한번 표를 만들어 봅시다. 역이대우는 P이면 Q라 하는 명제의 역명제는 역입니다. 역명제는 Q이면 P가 되겠습니다. P면 Q의 이명제입니다. 이명제는 각각의 부정. not P이면 not Q. 요거의 역명제는 not Q이면 not P. 물론 요 관계가 서로 이명제가 되죠. 요 대각선 방향은 모두 다 대우명제라고 합니다. 대우. 자, 요런 그 다이어그램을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명제, 역명제는 대전제에서 자리 바꾼 거, 이명제는 각각의 부정을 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야 할 것은 자기와 역명제는 동치입니다. 다시 말해 P이면 Q라는 명제의 불대수 바꾸면 P bar 플러스 Q죠. 여기에 대우 명제는 Q bar이면 Q bar, not Q이면 not P. 이게 대우죠. 하면 Q의 bar의 bar 되죠. 플러스 P bar. 이건 다시 말해서 P bar 플러스 Q가 되니 원명제와 대우명제는 동치입니다. P이면 Q의 대우명제인 not Q이면 not P와 동치 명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